오늘은 비가 오지만 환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환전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좀 많이 할 거예요. 만불, 천만 원 할 거예요. 천만 원. 이번에 저희가 또 동남아로 한 사 개월 정도 여행을 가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해요. 유에스 달러 일 불에 얼마? 네. 일일이육이요? 아, 이렇게 해야겠다. 만불 할 건데 얼마냐고. 이게 바로 눈치 게임. 아, 일일이오요? 아, 이십오요? 일일이오요? 아, 이십사요? 이십육이요? 감사합니다. 네네, 살려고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까 천백이십사 있는 대로 보내겠어요. 만 원 더 가져.
응, 맞아.
신권으로 주세요. 어, 딱이네.
육천. 사십? 오케이. Good.
일단 명동에서 제일 싼 곳은 천백이십사였어요. 그래서 여기서 했고, 오늘 날짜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 일. 그거는 나중에 딱 은행이랑 공항 환전은 따로 첨부해서 올리겠습니다. 이십삼만 오천삼백. 여러분, 인천공항에 또 왔어요. 인천공항에 있는 환전소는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? 일일칠오인데, 자, 이렇게 해서 만불을 바꾸면 얼마인지 봅시다. 오십일만 원 차액. 개꿀. 여러분, 명동에서 환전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십만 원이나 아꼈어요.